아니다.
아니야, 오늘은 이것밖에 없었어.
어. 아,
야랑 아니면 이거보다 더 큰 사이즈가 나왔더라고.
어, 어.
그게 이만 오천 원 하던데 먹은직스러워 보이더라.
가격은 괜찮은 것 같아, 그치?
어, 맛도 뭐 나쁘진 않죠.
어.
진짜 저 난로를 다음에 나올 때는 안 갖고 와야 되겠나? 다음에 한번 더 갖고 오고 다음 주에 못 나오니까.
음, 다음에 없어도 될 것 같아. 추우면 리틀 하거나 그냥 아예 들어가면 되지. 짠. 치얼스. 균리가 또 왜 그랬을까?
놀랬겠지.
음.
꿈 꿨을 거야, 아마. 그 찰나에.
아니, 그 찰나에 무슨 꿈을 꾸고 그래, 쟤는.
그럴 수 있지. 저렇게 울었던 게 처음인데.
그러니까.
음. 여기가 벚꽃 맛집인지는 몰랐습니다. 하, 비만 안 오면 멋지겠는데. 아마 오늘 많은 비가 온다고 예보가 되어 있는데, 그러면 이 이쁜 팝콘들이 다 떨어지겠죠? 지난주 홍수 났던 자리, 저쪽 벚꽃이 좀 이뻐 보이긴 합니다. 꽃비가 내린다 샤라랄라랄라라. 아, 아, 이게 매화랑 차이가 이렇게. <laughs> 오! <laughs> 짝이다, 야.
<laughs> 보자, 보자.
<laughs>
야, 이쪽에 서봐.
또 꺾었냐? 꺾지 마, 그거. 어, 안 했다.
뭐가?
샤라랄랄라.
아니야, 여기 여기 바위 봐봐.
꽃비가, 꽃비가 내린다. 샤랄랄랄랄랄라.
아니, 아니, 여기 홍이나 이 길을 봐봐. 여기
샤랄랄랄랄라. 아유, 힘들어.
귀여워, 홍이나.
꽃길을 걸어봐. 하지마이.
알았어.
나한테도 보내줘.
알았어.
규민아.
알았어.
미나미나.
쟤는 종이딱 냅두고 왔지.
어, 계속 냅둬.
누군데?
저 카라반. 어, 여기 문경 야구장은 봄철에 메인에 이쪽 좀 조성되어 있는 이쪽이네요. 벚꽃이 흐드러지게 펴 있는데, 예, 지금 좀 더 시간이 더 지나면 이 나무가 좀 더 크면 엄청 이쁠 것 같아요. 지금도 이쁘긴 한데 그렇다고 엄청 대박 사이즈는 아니지 않습니까? 요것도 좀 작고 작고, 그나마 야는 좀 멋지긴 한데, 음, 그래도 엄청 대박입니다. 이쪽을 벚꽃 캠핑장이라고 말해도 될 것 같아요.
손 묻었어? 손 헹구고 와. 어, 그 손 씻고 와. 아, 등 딱 펴고 있네.
음,
음, 아니잖아.
아침은 비비고 육개장으로 시작합니다.
오, 다 빨강이네, 근데?
한 개 있네. 여기 흰 거 하나 있네. 유일한 흰 거.
아니, 김도 다 빨강이네.
맞네.
어.
깍두. 그래요. 눈 내린다, 눈 내려. 빗줄기가 굵어졌고 이제 눈 내린다. 꽃잎이 떨어 꽃, 꽃비가 내린다. 맞지?
음.
꽃비가 내린다. 샤라랄라랄라라. 규민아, 우리 미미. 오, 우리 미미,
우리 미미가 아닌가 봐.
어디가, 어디가?
우리 미미. 꽃비가 내린다. 너도 꽃비 좀 볼래?
커피 마시러 가자. 규민, 여기 가는 거 아니었나? 어, 이거 많이 떨어졌다.
음. 맞네, 저거. 어, 저거 언제 꺼냈어, 저 우산? 어?
나도 크로기. 야, 나도 저 흰색 크로기 세트로 사자 이제.
알았어. 알았어.
다음에는 크로기 전부 다, 어, 어, 다 세트로.
비싸도 이제 무조건.
이제, 이제 그런 거 돈 아낄 나이는 지난 것 같다 나.
어. <laughs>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다쳐. 뭐 똑같이 주면. 자, 보자.
꼼장어를 올려준다. 양념과
동시에 같이 올리는 거야?
중불로 하네 이거? 응, 중불로.
어.
뭐 거의 뭐 다 그래. 다 같이 올린 상태에서 중불로 하네.
응. 어, 징그러워. 오빠, 너무 징그러운데?
어우, 꼼이다, 꼼. 나 꼼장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오빠 이렇게 뚜까서 뜯는 거야.
양념 다 넣으면 되지 이제? 중불 맞네.
그래, 그렇지.
이게 저번에 기장에서 먹었던 거 똑같은 거야?
그런 거지, 그런 거. 아, 기장에서 오빠 우리는 안 먹었고 오빠가 먹었잖아.
너 그때 사와.
오빠랑 그 사람 그렇게 왔던 거 아니야?
우리는 식당 안 갔어, 맹이야.
아, 아, 우리가, 아, 그, 거기, 오빠, 우리 그때는 오빠 그거 사왔잖아.
사온 거 아니야?
이거 말고, 꼼장어 말고.
우리 꼼장어,
아니지, 오빠는 우리가 그거 사다 줬지.
우리 꼼장어 먹으러 갔나?
꼼장어 우리끼리 먹고, 오빠 그때, 오, 그 뭐야, 그, 먹으러 갔, 아, 근데 마, 농담이었다.
하긴 너희들 갔잖아.
우리는 저기 부산 갔고 안 사왔잖아.
그래, 우리 안 먹었어.
응, 우리는 안 사왔지. 내 말은.
음, 못 먹었네.
응.
그때 매웠던 게 뭐였지?
그거, 그거, 불락새.
아, 불나무구나.
낙곱새.
참 희한하게 양념 진짜 밖에 다 묻혀가지고.
<laughs> 맞지? 아깝게. 아, 아깝게 말이야.
엄마 왜 이렇게 잘 못하노? 이렇게 옆에 딱 잘라서 쫙 잘라서 양념 다 묻었다.
그러게. 아, 다 묻었다, 다 묻었다. 내 손에도 다 묻었다.
더 안 졸여도 돼?
조금 더 졸여도 괜찮겠어?
좀 더 졸여?
응. 오빠도 맛볼래?
아니, 아, 이제 색깔이 약간 좀 빨개지네.
응.
야채가 좀 많아, 좀 많았네 같다. 이게 좀 누구스러워지고.
응. 맞지?
이거 힘들다.
응.
맛있나 봐?
응. 괜찮아, 괜찮아.
가격 삼만 원이면 괜찮다.
응. 이거 괜찮은데?
그 사람들이 다 괜찮다고 했나 보다.
음.
네가 좋아할 게 괜찮지, 능이야, 근데. 어? 엄마가 좋아하니까 괜찮지, 뭐. 자, 예. 양념 곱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거 그래 담으려고?
응, 이거 다 먹을까?
어느 세월이 담노?
아, 그냥 너무 당연히
자, 이도 넣어.
얘는 겨자랑,
음.
보자야, 보자.
음,
이게 은근 안 매운 듯 하면서 살짝 맵, 맵싹해.
매워. 매운 느낌이 전혀 안 나던데.
마늘이 많이 넣어서 그런가 봐.
마늘.
음. 어때, 엄마?
먹어야 말은 괜찮아.
음.
삼켰어, 그냥.
꼭꼭 씹어 삼켜야지.
<laughs> 난 겨자 먹어야지.
자, 자, 자. 너도 겨자 먹을 거야? 응. 오늘 조개는 조개탕을 해 먹어야지, 오빠.
음, 매워! 너무 매워.
진짜 온다.
음.
야,
음, 음, 넣지 마.
볶음밥도 한번, 볶음밥도 한번 해봅시다.
매운 냄새 전혀 안 나는데.
음.
그냥
너 잠을 안 자니?
왜?
음,
빵 생기지 마. 어금니만 먹어.
아, 너무 식상하고
야, 니는 왜 직접 안 하노?
이 거야?
어?
그러니까 말했는데.
우리가 시키면 말은 참 안 들으면서 그런 거 왜 계속 시켜서 우리한테.
그냥 말했잖아. 평소에 제가 고민했는데.
아,
엄마가 지금 하녀 같대. 아, 하녀 같다고 해요.
나,
하녀인가? 이거 하녀, 하녀라고 생각하나? 막 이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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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도 말은 잘 된다는 거지. 아니.
이런 말 잘 들어?
약간은, 그것도 약간은.
그건 맞아.
<laughs>
맞잖아.
그건 맞아. 맞는 말 맞아, 임마.
내가 엄마 독별이 하는 거 이거 그냥 쓰지 않고 그냥 내가 한 적이
응.
엄마 보고 있네?
응, 요거? 미나, 미나, 규미나. 미나, 미나. 소리 좋아? 응? 좋아, 좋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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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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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어우, 곰장은 해서 그대로 올라오는 것 같다.
제대로 뭔가 정리가 안 됐어.
아니야, 엄청, 엄청 내 생각했는데.
그거는 오빠 고기 붙어놨는데.
어?
고기 붙어놨는데.
내 마음이다.
그냥 기름에 둘러야지.
기름 둘러라고? 원래 이거 기름 둘러? 불고기 할 때?
뭐 둘러도 될 거 안 둘러도 되고.
오늘은 불고기입니다. 저녁은 불고기. 귀찮아서 그리들로 합니다.
양파는 제일 끝에 넣나? 아, 비 참 징하게 온다 계속. 우 갔다가 또 조용했다, 또 우 왔다 조용했다. 다 넣는다 양파. 근데 라면사리 넣을 정도면 좀 양념이 좀 더 많던가 더 진하던가 그래야 되지 않겠나 싶기도 하고. 어, 라면사리 땡기는데 갑자기.
사리면. 아, 사리면 저기 떡볶이 넣으려고 했는데.
떡볶이 먼저 먹는데?
떡볶이 내일 먹겠지 뭐. 집에 가서 먹으면 되지 뭐.
어, 불고기와 라면의 조합은 처음 아니야.
너무 뒤적뒤적 안 해도 돼, 현지 오빠.
아, 그래?
어, 보자.
왜 보노? 별로 맛없을 것 같긴 하다.
응, 괜찮아.
괜찮아?
응, 응, 좀.
진짜? 먹자! 빨리 먹자! 터진다! 먹자, 먹자, 먹자!
이거, 자. 어때?
아, 뜨거워.
아, 어때? 불 꺼, 빨리.
나쁘진 않네.
괜찮지?
간장, 간장 떡볶이 느낌?
어?
간장 떡볶이 같은 느낌?
어, 맞네. 간장 떡볶이.
음. 저희는 밥을 먹겠습니다, 이제. 불고기, 라면사리.
좀 나 좀 가고 나서.
왜?
너무 이상하게 하고 있잖아.
이게 안 보이는데 뭐 보여.
아, 나 안 보여?
다리밖에 안 나오는데.
그래. 좋아요.
라면사리 나쁘지 않지. Good!
뭐?
넌 라면사리 어떻노? 어?
나?
응.
맛있어.
음.
엄마는 어떻노?
음, 괜찮은데?
괜찮나?
음.
넌 어떻노?
그런데 고기가 좀 짜졌다, 그치?
넌 괜찮나?
여기를 썩어 먹어야 돼, 원래.
응, 응, 응.
그치? 야! 큰 아이를 떨어뜨리면 어떡하니?
그렇게 크지 않아도 된다.
응? 줘봐. 아.
네가 안 먹고 왜 먹여달라 그래, 그거?
그러자. 뭐 주는 거 좋아해?
어.
좀 이따 먹자, 그냥.
너 먹어, 빨리.
난 취했어.
양치했어? 먹고 양치 또 해.
귀찮아.
귀찮아? 귀찮아도 해.
그럼 과자 먹어도 되겠나?
그렇지, 먹고 과자 먹으면 되지 뭐.
아,
먹어도 된다고?
근데 모르겠다. 아빠, 아빠한테 권한 없는 거 알잖아.
아, 지금 과자 안 돼.
그러니까.
그럼 내일 아침 먹고 먹어라.
아, 다 먹었어, 아까 전에.
오빠도 먹어봐.
안 맞는다. 내 눈으로 직접 보지 않았으면 됩니까?
아유, 먹을 수 있어, 괜찮아.
한 개만 먹을게, 한 개만.
괜찮은데, 오빠?
어.
이거 뭐 찍은 거, 오빠? 완전 여기 엉망인데?
엉망진창 됐어.
떡볶이, 떡국이야, 떡국, 오빠. 매운.
떡국이라고. 아, 어제 밤에 비가 엄청 내렸습니다. 천둥 번개까지. 천둥 번개 무서웠네요.
야, 짜증내지 않는 건 당연한 건데, 어, 그걸로.
네, 계속 꽃비, 벚꽃잎들이 어제 바람도 많이 불어가지고 좀 많이 흩날려 있네요. 다 떨어졌어. 아,
야, 물감부터 치우라고 했잖아.
난리다 난리. 역시 저쪽은 홍수가 또 났습니다. 홍수가 났다. 카라반이 벚꽃잎에. 우와, 이쪽 난리다 난리. 완전 눈 내린 것 같아요. 꽃비, 꽃눈, 꽃눈이 내린 것처럼. 여기 한동안 못 나올 것 같습니다. 운이 좋아 꽃 구경도 하고 천둥 번개 폭우 속에서 캠핑 해보네요. 그래도 뭐 카라반이니까 불편하진 않습니다. 그냥 신경 쓰였다. 벚꽃 다 떨어졌다. 다음에 봐요. 안녕.